캡토 퍼팅 분석기는요, 퍼터를 치면 초당 삼백 프레임으로 동작을 분석해서 정확한 스윙 습관을 찾아낼 수 있도록 해줍니다. 보시면 아시겠지만 페이스의 각도, 스윙 궤도, 템포 등 다양한 정보를 볼 수 있습니다. 내 스윙 습관을 안다는 것은요, 지금까지 내 볼이 항상 좌측으로 간다든가 또는 우측으로 가는 원인을 찾아내고 그것을 수정 보완해서 내 퍼팅 연습을 더욱더 효과적으로 할 수 있다는 뜻입니다. 자, <clears throat> 이제 글리프스의 신제품 투엑스 퍼터로 퍼팅 분석을 계속 해보겠습니다. 툭툭 치면 아주 쉽게 홀컵으로 볼을 보낼 수 있습니다. 어드레스가 편하고 퍼팅감이 좋아서 신세계백화점 강남점에서 런칭 행사를 했는데요. 아주 반응이 좋았습니다. 사진과 같이 캡토 퍼팅 분석 센서를 달고 퍼팅만 하면 됩니다. 이렇게 퍼터 자세나 손목을 쓰는 정도, 템포, 그리고 스윙 궤도, 런치 각도, 에너지의 손실률 등 다양한 정보들이 캡토 분석기로 분석할 수 있습니다.